은호 형, 은호 형 미안해요. 아무짝에 소용없는 사과. 내가 조금만 더 일찍 왔었으면 내가 조금만 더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 아무짝에 소용없는 후회. 죽지 말아요. 죽지 말아요. 왜? 왜요?
나조차 몰랐어. 멈출 수 있는 줄 알았어. 하루 종일 너의 기억에서 나올 수 없는 나를
정현수.
견딜 수 있을까?
정현수.
가끔은 진흙처럼 한 걸음 걷기도 힘들어.
정현수. 정현수! 정현수!
쉼없이 달려온 나의 빈자리 뒤엔 다시 눈물은 다시 흐르고 너의 기억도 흐르고 모두 그리워. 그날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기억해 저기 담아두었던 그날을.
왔어? 그래. 차검은 차검한테 연락했어?
곧 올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방 계장님이 왜 피습을 당해?
지금 경찰에서 조사 중일 거야. 근데 경찰한테 맡기지 말고 차검 네가 직수사건으로 좀 맡아서 해결 좀 해주라. 유력한 용의자는 알다시피 정현수인데 만만치가 않아. 증거 찾기 쉽지 않을 거야. 그동안 살인사건에서 고찬호랑 감식경찰을 이용해서 빠져나간 새끼니까 과학수사에도 좀 빠삭할 거고, 당연히 뭐 알리바이도 다 만들어놨겠지. 그래도 뭐 빠뜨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초동수사가 가장 중요해. 초동수사. 뭐가 있을까? 현장에서부터 뭐 주변 CCTV, 그리고 목격 증언, 정현수 당일 행적.
나한테 그런 건 나한테 맡겨, 지우가.
그래. 수사는 차검한테 맡기고 우린 방 계장님 수술만 걱정하자.
예, 말씀드린 대로 다 하셨어요.
예.
아, 힘드셨겠다. 되게 간단하죠. 근데 이게 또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옷을 입으시고요. 이 헬멧을 쓰시고 헬멧 절대 벗으시면 안 돼요. 헬멧 아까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물건만 전달 잘 해주시면 돼요.
너가 내가 되는 거야.
아, 그리고 핸드폰. 네. 이걸로 도착해서 문자 보내시면 돼요. 이 핸드폰으로. 네, 이 핸드폰으로 문자 보내셔야 돼요. 아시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오늘 밤까지 너가 내 완벽한 알리바이야.
잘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로.
카메라가 보일수록 좋아요. 그 헬멧은 절대 벗지 마시고 가능한 한 말을 하지 마세요. 물건만 전달해 주시면 돼요.
퀵입니다. 가게 앞이에요.
모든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 물건을 받는 사람이 여자였는지 남자였는지, 그 나이는, 외모는, 옷차림은, 특징은 어땠는지 다 기억하셔야 돼요. 주변 풍경이랑 돌발 상황 뭐든지 다 기억해 오셔야 돼요.
김밥집 옆에 부동산 위쪽에 카메라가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분홍색 티셔츠를 입은 어떤 자전거 타는 아저씨가 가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흰색 티를 입은 어떤 여자가 갈색 푸들을 산책시키고 있었어요.
갈색 푸들. 그렇구나. 되게 자세하게 잘 기억해 오셨네요.
아니 뭐 하나라도 기억 못하면은 알바비 못 받는다면서요.
그러니까요. 그래야지 알바비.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아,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왜요?
아니에요. 들어가세요.
꼭 괜찮을 거예요. 다 괜찮을 거야.
잘못되는 줄 알았어. 맥박도 안 느껴지고 숨도 안 느껴지고 정말로 잘못되는 줄 알았어 나는.
방 계장님, 아무 일 없을 거예요. 다 괜찮을 거야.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럴 거야.
어디가? 어? 지우가. 너 지우. 야, 너 지금 어디 가냐고.
야, 나.
야, 아, 네가 지금 정현수 만나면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가 상관할 바 아니잖아.
이성 좀 찾자, 지우가 좀. 어? 야, 지금 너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
왜 그럼 내가 또 손 놓고 지켜봐야 돼? 야, 알잖아. 방 기장님 찔렸어. 그럼 난 또 누군가를 또 잃어야 돼? 그거 지켜만 봐야 돼? 아니, 나 그렇게 못해. 그렇게 안 해! 씨!
그래서 뭐 어떡할 건데? 뭐 어떡할 건데 지금?
뭐라도 해야지 내가. 돌려줄 거야, 받은 만큼. 정현수 후회하게 만들 거야, 나처럼.
여보세요?
아, 정현수 씨, 나예요.
아, 네, 변호사님.
우리 좀 만났으면 좋겠는데. 글쎄요, 좀 나는 빠르면 좋고. 그래요, 기다릴게요.
어, 언제 왔냐?
안녕하세요.
의뢰인이시잖아. 아, 여기를 어떻게 알고 병문안까지?
아니, 저 방 계장님 소식 듣고 너무 걱정돼가지고 왔죠.
아,
여기까지 이렇게 직접 올 줄은 몰랐네요, 정현수 씨.
변호사님이 오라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글쎄, 나 여기서 보자고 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무슨 또 실례를 한 것 같아요, 그죠?
얘기는 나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죠?
그럼요, 괜찮죠.
그래, 갑시다 그럼.
내가 지금부터 되게 솔직하고 중요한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그래, 어디 한번 해봐요.
내가 다 죽였어요. 그 물탱크에 있던 사람들이랑 그 은봉희 씨 구남친 있죠? 그 사람이랑 그 누구야? 그 양셰프까지 내가 다 죽였어. 뭐 별로 안 놀래네?
뭐 이미 다 알고 있었으니까.
근데 왜 나 안 잡아가요? 잡아요. 예.
기다려. 내가 곧 잡을 거니까.
<laughs> 아니, 내가 갑자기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그 양셰프 살인 사건 때 있잖아요. 그때 사건 <laughs> 그 생각이 나갖고 내가 칼로 다 찔러가지고 죽였잖아요. 내가 범인이잖아요. 근데 변호사님이 그때 되게 열심히 변론해 주셨잖아요. 그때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 그때 뭐라 그랬지? 그 조작된
조작된 증거 때문에 범인으로 몰린 억울한 사람의 인권은 대체 누가 지켜줘야 하는 겁니까?
진짜 멋있었어요. 자, 와.
그래. 나도 지금 그것 때문에 뼈저리게 후회하고 또 후회하고 있으니까 웃지 마, 이 새끼야. 내가 너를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너를 좀만 더 빨리 파악했더라면, 너한테 자유를 주지 않았더라면 이재호가 죽지 않았겠지, 고찬호가 사라지지 않았겠지, 그리고 방 계장님이 너한테 그렇게 되지도 않았겠지?
이제 조금 내 마음을 좀 알겠어요? 변호사님은 혹시 가까운 누가 다치는 거 본 적 있어요? 변호사님한테 되게 소중한 사람들 있죠? 그 소중한 사람들이 막 죽거나 다치거나 하는 그런 어떤 기분 이제 좀 알겠냐고요. 그 기분 알겠으면은 나 좀 이해해줘요. 나 좀 가만히 내버려 두라고. 좀 방해 좀 하지 마요. 그럼 나 진짜로 당신들 가만히 내버려 둘게요. 아무것도 안 할게요. 나 약속한다. 진짜 약속해. 어떻게? 딜? 에?
싫은데?
아, 아니 아직도 내 기분을 잘 모르는 것 같아. 나 이 기분 꼭 진짜 느끼게 해주고 싶다 정말로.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되겠다. 그냥 다 죽여버려야지.
야, 정현수. 아, 내가 웬만하면 그냥 보내주려고 그랬는데 아, 오늘은 그냥은 못 보내겠다. 이 새끼야.
아, 나 쳤어? 미치겠네. 오든가. 아, 적당히 합시다. 어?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뭘 적당히 해, 이 새끼야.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왜? 쳐봐. 어? 야, 야.
어우.
다 큰 양반들이 참 얼굴 꼬라지들 하곤.
아, 담당 변호사로서 정말 부끄럽네요.
변호사세요?
예.
아, 저도요.
아니, 빨리 해결 좀 보세요. 두 사람 합의만 보면 되는데 죽어라고 안 한다고 버팁니다, 이 양반들.
정확히는 이쪽이 버티고 있는 거죠.
아, 저도 웬만하면 하고 싶은데 선생님. 아, 선생님 이거 좀 보세요. 아, 여기 너무 아파가지고 합의를 도저히 못하겠는데.
그럼 나도 안 해요, 합의.
아이, 바빠 죽겠는데. 아, 그럼 뭐 유치장에 들어가든가 그럼.
뭐든 찾아내.
뭐가 없으면 아니 보통 치밀한 놈이어야지.
저기 소지품 바구니 보면 정현수 열쇠 있어. 손가락만한 스마트키야.
오케이. 아유, 죄송합니다.
만약에 뭐가 없으면 만들어내야지. 정현수 지문이 묻은 흉기.
변호사님, 뭐 딱히 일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그래도 뭐라도 좀 찾아보죠.
네.
정현수 집에서 가져온 정현수 지문이 묻은 흉기. 여기에 방 계장님 피, 거기에 이재호 씨 것까지 더하면 정현수가 범인이란 아주 완벽한 증거가 되겠네.
맞아. 범행 때 쓰인 흉기랑 크기나 폭이 비슷해서 뭐 큰 문제는 없을 거야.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가져오래서 가져오긴 했는데 이거 정말 쓸 거야?
어쩌면.
나 진짜 안 어울리는 말 한마디만 좀 하자. 이거 증거 조작이야. 범법 행위라고.
알아. 형법 제155조 1항 증거 위조죄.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그것뿐만 아니야. 변호사 자격증이고 뭐고 다 정지된다고. 그것도 알아?
알아.
알면서 하겠다고?
알면서 하겠다고.
야, 지우가
스스로 밝혔듯이 정현수가 범인이야. 근데 법적 증거는 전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냥 지켜봐야 돼? 정현수 마음대로 하게 정현수가 사람 죽이고 다니게 지켜봐야 돼?
조금 더 찾아봐야지.
찾아봤는데도 만약에 없으면.
그거 나중 문제고.
그래, 맞아. 이거 나중에 쓸 보험 같은 거야. 우리가 뭘 해도 없을 때 그때 쓸 마지막 카드 같은 거.
좋아. 그럼 내가 할게. 너는 빠져.
뭐?
나는 원래 증거 조작 이런 거 해도 어울리는 놈이고 너는 아니잖아. 너 원래 깨끗한 검사잖아. 기억 안 나?
이거 내가 너한테 시킨 거야. 내가 할 거야. 너가 빠져.
그럼 내가 하면 되겠네. 난 깜빵 경험도 한 번 있잖아요. 한 번이나 두 번이나. 내가 할게요.
나는 병원에 있는 줄 알았는데.
방금 왔어요. 반 대표님이 하도 가라셔서.
뭐 이거는
만약 쓸 일 있음 내가 하겠다고요. 내 탓이니까. 내가 정현수를 끌어들인 거니까.
우리 니 탓, 내 탓 이런 거 하지 말자. 특히 자기 탓 이런 거.
나만 후회하는 줄 알았는데, 나만 자책하는 줄 알았었는데.
그리워 지워지지 않았어. 잊혀져 사라진 줄 알았어. 너와 함께 한 시간, 너와 함께 한 자리, 모든 게.
변호사님. 아니 무슨 변호사가 매사에 이렇게 계속 폭력적이야.
그냥 좀 가까이서 보고 싶어서.
놔.
어.
아.
야, 야, 우리 대충 합의 보지 않았나? 서로 신경 끄기로? 어? 아니야?
<laughs> 아유, 그런 사람이 그렇게 허락도 없이 남의 집에 들어와가지고 막 물건 뒤지고 막 그래요?
누가? 내가? 언제?
야, 이. 야, 네가 나 먼저 건드리지 않으면 내가 너 절대 먼저 안 건드린다 그랬지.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왜 네가 먼저 자꾸 나 건드리냐고. 애초에 당신 같은 사람들이 해야 될 일만 똑바로 처리했어도 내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었어. 잡아둬야 될 사람들 똑바로 안 잡고 풀어주지 말아야 될 사람들 자꾸 풀어주니까 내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짜증나게. 변호사님, 나는요 지금 옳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내가 해야 될 일을 당연히 하고 있을 뿐이라고. 모르겠어요?
분명히 문자가 왔어요. 정현수 범인 확실해요. 증거가 있다고요.
그래서
영장 청구 도와주세요. 수색을 해야 증거를 찾죠.
아니 무슨 증거가 있어야 수색영장 발부해주고 그러는 거지.
아, 부장님! 저 검사직 걸까요? 그럼 결재해 주실래요?
검사직을 걸어? 어? 검사직이 무슨 옷걸이냐? 자꾸 걸게? 아 몰라. 아유.
아, 부장님!
차검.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일단 알겠어.
아니, 검사님이 여긴 어쩐 일이세요?
영장이에요. 뉴스나 이런 데서 봤죠? 압수수색 영장.
아, 영장은 뭔 영장이에요? 근거는 이씨 이러시는 거예요, 지금? 검사님, 저기요. 아니, 저기요, 차 검사님. 아니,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아저씨. 아저씨 집이. 아, 미치. 아니, 그 비싼 거예요, 아저씨. 저기요. 그 영장 있으면 남의 집 이렇게 함부로 들어와서 막 뒤져도 되는 거예요? 예?
찾았다.
<laughs> 아이, 노주. 아니, 그.
정현수!
백현수! 거기서!
정현수!
아이, 뭐, 왜 이래? 아, 야! 방아! 야! 방아! 방아!